존경하는 36만 세종시민 여러분, 이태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이춘희 시장님과 최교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상병헌 의원입니다. 2021년 신축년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와 하시는 모든 일이 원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2020년 9월 24일 세종특별자치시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어 23년까지 재정특례가 연장되었습니다. 세종시로서는 더없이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본의원은 3년 이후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으며 현 시점에서 세종시 재정 상황을 점검하고 미래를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종시의 세목별 지방세의 약 79%는 지방소득세, 재산세, 지방소비세, 취득세가 차지하고 있는 바 이중 변동성이 큰 취득세의 비율은 47.6%로 타시도 평균 27%보다 큰 수치이며 이마저도 2017년을 정점으로 계속하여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 공급 예정인 주택 공급수는 7,861호로 주택 공급에 따라 전년도에 비해 일시적으로 취등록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나 세종시 주택공급 분양 실적 및 계획을 살펴보면 올해부터 향후 3년간 주택공급 계획은 21,381호에 불과합니다. 2020년 세종시의 재정자주도와 재정자립도는 각각 65.2%, 59.31%로 타 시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지나 이 또한 17년 이후 감소 추세입니다. 특히 재정자주도의 감소폭이 큰데 이것은 세종시의 자체 수입률이 떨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그만큼 예산 운용의 경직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종시는 지난 2019년부터 지방채를 발행하고 있는 바 발행액은 1,734억으로 22년부터 상환이 시작되어 이자 부담 포함 약 2천억 원을 상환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 시의 재정 여건을 감안하면 적잖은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세종시의 21년 본예산액 1조 8천억 중 법정 필수 경비는 약 21%인 3,800억입니다. 이러한 고정지출 비용은 꾸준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재정특례기간 3년 이후 특별자치시로서의 지원에 대한 불확실성, 세종시 재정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공공시설 이관에 따른 부담, 취득세 이외의 큰 세입 요인의 부재 등으로 세종시 재정구조가 건실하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세종시의 안정적인 재정구조를 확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합니다.
첫째, 주택공급 계획 등 그 시기를 앞당겨 주시기 바랍니다. 주택공급 시기를 앞당겨 취등록세에 따른 재정 안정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보통 교부세 확대를 위한 논리적인 근거를 마련하고 법령 개정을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기준 세종시 인구 1인당 보통 교부세는 17만 5천 원에 불과하여 전국 광역시도 평균 40만 3천 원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정부 세종청사 등 국가시설은 비과세 대상으로서 그로 인한 세수 감소를 반영하고 세종시 재정을 고려하지 않은 공공시설 유지관리 비용도 교부세 산정에 반영할 것을 요청해야 합니다. 셋째, 대규모 공공시설의 유지관리에 대해 국가전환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수공원, 중앙공원을 비롯한 대규모 공공시설을 국가관리로 전환한다면 그로 인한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개발부담금 환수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LH는 행복도시 완성 시점인 2030년 개발부담금 산정 및 부과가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개발이익 환수법 제17조에 따라 개발 완료하여 우리 시가 인수한 1, 2, 3 생활권을 대상으로 소멸시효 완성 시점 이전에 개발부담금을 환수해야 합니다. 시는 검증 용역 후 신속히 환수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세입원 발굴 및 지출 절약을 통해 세종시의 재정 안정화를 위해 적극적인 대책을 세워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유비무환 세종시 재정여건에 대한 세밀한 예측과 계획적인 대비를 통해 안정적인 재정구조를 구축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올해는 모두가 웃으며 행복할 수 있는 세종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세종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상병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